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 장광입니다. 아, 요즘 인생, 이제 저는 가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인생의 이제 하반기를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, 또, 어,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좀 주변도 좀 정리해가면서 좀 심플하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가을을 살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음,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제 저는 그 영화 도가니를 만나고 이제 그 가운데 살면서 이제 그 어려웠던 그 과정이 있었어요. 경제적으로 정말 힘들었던 그 과정에 살면서 오히려 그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, 어, 그때 고난이 축복이다라는 말씀처럼 그때 하나님을 정말 깊이 만나는 그런 계기를 통해서 그때가 제일, 어, 감사했었고, 또 그로 인해서 이제 도가니를, 영화 도가니를 만나게 되고, 그렇게 해서 다시 이제 회복이 되면서 그때 삶이, 어, 인생에서 가장 이제 행복한 어, 그런 삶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런저런 일들이 많겠죠. 뭐 사기 당했을 때도 이제 뭐 또 투자했다가 뭐 실패하고 이랬을 때도 화가 나기도 하고 했지만, 그런 걸 보면 저는 정말 막 화가 나서 뭐 그거 못 참겠고 막 이런 거는 그렇게 많지 않고요. 어떻게 보면, 어, 그걸 제가 잘못한 거다라는 빨리 수긍을 하면서 빨리 풀어버려요. 제가 그 살면서 그렇게 상처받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지 그게 제 안에 어떤 쿠션이 돼 있어서 그런지 <laughs> 빨리 그렇게 회복이 된다 그럴까요? 그러니까 정말 그렇게 막 화가 나서 죽겠다 할 정도의 그런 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
제가 몇 년 전에 친했던 친구가 이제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었지만 그 친구는 크리스찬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음, 갑자기 어떤 질병을 통해서 너무 빠른 시간 안에 이제 하나님 데려가셨는데 그 친구한테 영접 기도를 못 시키고 그냥 갔다는 게 너무 그 아픔이 가슴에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죄책감도 있으면서 또 가슴도 아프고 그게 아마 제 생각에 제일 그 슬픔으로 남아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어 제가 음 촬영을 가거나 어떤 일을 하거나 할 때 저에게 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이 순간이다라고 하면 놓치지 않고 이제 그 타이밍에 짧게라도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죠. 촬영지에 가서도 이제 스태프들한테도 뭐 정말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그런 얘기들을 그렇게 듣고 싶지 않을 정도로 <laughs> 집요하지는 않고 하여튼 씨앗을 뿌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복음 전하고 있습니다. 음, 요즘 제가 이제 강아지 한 마리를 또 입양을 해서 두 마리가 됐거든요. <laughs> 이제 비숑하고 푸들하고 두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걔네들 데리고 이제 저희 집사람하고 딸하고 이렇게 남산에 예, 산책을 자주 가거든요. 그래서 그걸 가면서 가장 행복하고 또 그렇게 가다 보면 남산에 이제 그 사계절이 수시로 이제 바뀌는 그런 뭐 꽃이 지기도 하고 꽃이 피기도 하고 눈이 내리기도 하고 이런 걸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솜씨가 참 대단하시다 하는 그런 거를 느끼면서 또 그렇게 즐기고 있습니다. 그래도 참 너무 부끄럽지는 않게 살아왔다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래도 복음도 전하고 주님의 일도 좀 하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난 과거에 비해서 <laughs> 이제 철들어서 <laughs> 어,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정말 부끄럽지는 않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어, 또 그와 더불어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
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제 제 나이가 되다 보니까 왜 살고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지금 나는 왜 살고 있나 하는 그런 화두를 갖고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 이제 제 나이가 되니까 정말 치열하게 살아왔던 젊은 그 생활 속에서 결국 남는 게 뭔가, 인생이 이제 정리해야 될 나이에 생각해 보면 뭐 아이들 잘 키우는 거, 뭐 재산을 많이 증식시킨 거, 이런 거 다 필요 없는 거 아닌가. 정말 우리가 삶 속에 정말 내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모시고 살았나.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냈을 때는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어서 나를 보내셨을 텐데, 그럼 나는 뭘 하고 살았는가? 나는 왜 살았는가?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나의 그 앞으로의 삶, 또 정말 우리 나이에서 이제 인생을 좀 정리해 가면서 살아가야 될 그런 쪽에서 한번 더 깊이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. 또 그런 계기가 됐으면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. 저희 친구들 중에도 우리 딸은 또 우리 아들은 절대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들 다 얘기를 하는데, 우리 주변에서 실제 보면 그렇게 해서 먼저 간 사람들을 이렇게 그 가정들을 보면 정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어 정말 그 재산을 남기고 가면, 남기고 가면서 오히려 그게 화가 될 수 있는 가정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자녀들끼리의 어떤 그 불협화음이 생겨나고 싸움이 생기고, 그렇게 해서 서로 그 자녀들끼리 보지 않고 사는 그런 가정들이 너무너무 많거든요. 그 생각해 보면 정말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뭐 무조건 뭐 재산을 안 남기고 가는 게 좋은 거는 아니겠지만, 그런 삶보다는 내가 살아가는데 나는 인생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, 또 왜 살고 있는가, 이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각자 나름의 어떤 답이 나오지 않을까, 그런 <laughs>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당신은 지금 왜 살아가고 있나요?